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포레스텔라입니다.
포레스텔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에서 춤과 테너를 맡고 있는 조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포레스텔라에서 서브 댄서 그리고 어, 팝 보컬 이것저것 다 맡고 있는 뮤지컬 배우 배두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포레스텔라에서 테너와 소프라노 영역을 맡고 있는 강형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포레스텔라에서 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는 고우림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멋지게 함께해 주실 함출 밴드를 소개합니다.
아, 오늘 어제 토요일 콘서트에 이어서 오늘 일요일 콘서트도 너무 많은 분들이
네.
아, 맞습니다.
와주셨습니다. 아, 정말 잘하고 네, 아 정말 사실 추석 연휴잖아요. 추석 연휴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대구까지 찾아와 주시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아, 잠깐만요. 대구라니요? 지금 여기 서울이 아니에요?
아닙니다. 지금 오늘 대구 콘서트예요.
어, 왜 대구 콘서트죠?
이게 저희가 서울 앙콜 콘서트가 사실은 대구 콘서트가 취소됨에 따라서 열린 콘서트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사실은 그 대구 콘서트를 예매하셨던 분들도 선 예매를 하셔가지고 오신 콘서트이기 때문에 마치 오늘이 대구인 것처럼 그 정말 그 사과의 사과의 도시죠?
그렇죠. 맞습니다.
그 마, 아 맞나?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사과 유명합니다.
맞죠? 사과도 맛있어요. 사과의 도시고 그리고 굉장히 또 열정이 있는 도시잖아요.
네.
지금 막 지어내시는 것 같은데?
네. 아니요, 무슨 소리예요? 가장 더운 나라. 아니, 더 더운 나라래.
아,
너 나라?
<laughs> 예.
아,
여기 다른 나라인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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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 도시인데, 아무튼, 대구인 것처럼, 예, 열심히 해보자.
네. 네. 아, 역시 이제 대본에 없던 거 하니까 굉장히 버벅이시는 그러네요.
아, <laughs> 또, 그래요.
아, 좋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늘 어, 저희가 사실 대구에 못 간 게 저희도 굉장히 많이 아쉽고 어떻게든 좀 보답을 해드리고 싶다라는 마음에 이렇게 어, 그래도 이 자리에서나마 이렇게 공연을 다시 한번 열게 됐습니다.
맞아요.
하지만 저희가 만약에 올해가 된다면 꼭 올해 혹은 내년에 대구에 꼭 가서 다시 한번 많은 분들과 함께 공연을 하는 어, 그런 기회를 꼭 마련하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 꼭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어, 어쨌든 민규 씨가 얘기한 것처럼 오늘 하루는 어제에 이어서 대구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공연을 하면 좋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좋아요. 그러면 뭐 뭐 진행을 해봐 주시겠어요?
아, 그 다음은 진행을 생각 안 해봤어요.
아, 그래요?
네.
좋아요.
<laughs>
아, 또 대구하면 사실 우림 씨의 고향이잖아요.
아, 그렇죠.
맞아요.
네. 어떻게 지역 주민들께, 그리고 같은 고향 분들께 와 계신 분들 분명 계실 거거든요.
네. 아, 대구 분들 제가 사투리를 어제 써보려고 했는데 변질이 돼가지고 오히려 더 욕을 먹을 것 같습니다. 그냥 하던 대로 할게요. 네, 대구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대구 분들 분명히 계시겠죠?
아, 대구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셨을 거예요.
예.
네, 여러분 대구 제가 오늘 자연스럽게 사투리가 나올 수 있도록 한번 어, 좀 즐겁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네. <laughs> 네.
굉장히 긴장, 아, 긴장이 아니라 굉장히 어색해 하시는 것 같아요.
어, 이제 대구라고 하니까 어, 이제 확, 확 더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어,
왜 그런지 모르겠네.
공연.
그러니까 그런 게 있잖아요. 이렇게 저희 공연을 하더라도 저희의 지인들이 오는 공연들이 더 떨리는 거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뭔가 대구 분들이 오셨다고 생각을 하니까 약간 더 압박감이 드는 그런
음.
지역 감정이 굉장히 세시네요.
아, 더 잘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어서 더 잘하더라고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그 마음으로 정말 오늘 우리 대구 공연이 또 아주 굉장히 멋진 콘서트가 될 수 있도록, 레전드를 찍을 수 있도록 한번 최선을 다해 봅시다.
예. 성황리. 예, 맞습니다. 레전드를 찍을 수 있도록. 네, 맞습니다.
네.
좋아요. 아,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요. 저희가 오프닝 곡으로 무려 세 곡이나 들려드렸어요. 어, 방금 직전에 들려드렸던 곡은 The Sky and the Dawn and the Sun이라는 곡이란 곡인데 굉장히 뭔가 광활한 대지를 날아다니는 듯한 그런 느낌인 곡이죠.
맞습니다. 네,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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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쫙 펼쳐지면서 제가 한 마리의 이, 어, 익룡이 된 듯한 그런 느낌?
익룡이요?
네.
어, 그럼 뭔가 익룡은 보통 그냥 안 날던데 막 울음소리도 내면서 날던데?
아! 좋아, 야, 이런 느낌으로 그냥 막 I am the sky!
아,
이런 느낌으로 나, 날아가고 있어요.
좋습니다.
예, 못 살더라고요.
어제는 마-, 한 마리의 말이 된 것 같다라고 그치, 유니콘이 된 것 같다고.
예, 맞아요.
오늘은 익룡.
맞아요.
어, 근데 다음도 기대되는데요.
익룡.
두 번째로 들려드렸던 곡은 스카보로 페어라는 곡이었어요.
네. 예, 예. 스카보로 페어 맞아요.
네, 이 노래를 부를 때는 또 어떤 게 연상이 됐나요?
네. 저는 한 뭐랄까 백리향이 된 듯한 느낌이었어요. 제 자체가. 예, 예, 예.
백리향이요? 그건 또 어떻게 표현을?
차, 저희가 스카보로 페어의 그 백리향이라는 가사가 나와요.
네, 그 꽃 같은 건가요?
그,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한, 그 굉장히 신비로우면서 이름도 굉장히 뭔가 신비롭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신비로운 존재가 된 듯한 느낌이 되어서 불러보았어요.
혹시 백리향을 실제로 본 적이 있나요?
어, 아니요, 사진으로 봤어요.
아,
<laughs> 아, 실제로 뭐 존재하나요?
네. 잘 모르겠어요.
예, 그래요.
저 잘 몰라서.
존재하는 걸로.
네.
예, 예, 예.
좋습니다. 어, 뭔가 뭐 뜻은 잘 모르지만 왠지 백리 바깥에서도 그 향을 날, 맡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어, 너무 좋다.
네, 저희의 노래가 향기가 저 멀리서까지도 이렇게 퍼질 수 있는.
저희 말고 저.
아, 좋습니다.
예, 예, 부분 지어주세요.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네네.
어, 그리고 대망의 첫 곡.
예.
아, 굉장히 오프닝 곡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Oh my God, yes.
아, yes, that's right.
Yes, you know?
Yeah, 네, the first song is uh, very important.
First song is Yes!
Yes. 어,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데 어, 왜냐면 더 포레스텔라라는 콘서트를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주제를 담고 있는 곡을 선곡을 했잖아요.
Definitely. 맞습니다. 맞아요.
바로 이너 유니버스라는 곡이었습니다. 이 곡 굉장히 심오한 곡인데 민규 씨가 조금 설명을 좀 해주세요.
네. 이 곡은 그 전체적인 의미나 뜻은 본연의 모습으로 살아가라 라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어요. 근데 본연의 모습이 사실 우리는 뭔지 모르잖아요. 우리도 맨날 살아가면서 고뇌를 당장 내일 무슨 일이 있는지도 모르는데 본연의 나는 누구인가.
어.
근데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저희가 댄서 팀과 함께 설명을 좀 드렸어요. 마치 이 댄서분들이 중간에 이제 처음에 등장해가지고 막 이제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춤을 추잖아요. 이 몸짓이 바로 이 우리들의 그 본연의 모습을 찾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우리는 굉장히 고고하게 위에서 메시지 전달을 해주는 거죠.
아. 어.
본연의 너로 살아가라.
아하.
어, 인간들아, 어, 한낱 인간들아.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설명을 해준 거죠. 그런 곡입니다.
아, 그렇군요. 어, 굉장히 설명이 아주 디테일하고 정확해진 것 같아요.
네. 정확해졌죠?
네, 좋습니다.
어, 예.
바로 그래서 이 본연의 나, 저희가 생각을 했어요. 과연 본연의 포레스텔라란 무엇일까? 그리고 나아가서 우리가 앞으로 해나가야 될 방향은 과연 어떤 방향일까?
음, 어, 맞습니다.
고민을 하게 됐죠. 그래서 준비한 게 바로 여기 계신 분들을 포레스텔라의 대주주님들이라 생각하고 한번 여기에서
아,
생각,
주주총회를.
아,
생각이라니요. 주주님들이 오셨는데 뭘 주주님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아, 죄송합니다.
아우, 교수님들, 아유, 추석 연휴에도 이렇게 다
아, 이거 오셨군요.
지금 몇 번째 주주총회인데 지금
모여주셨어요.
아, 혹시나 오늘 처음 새로 새로 대주주님들이 이 가입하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예, 맞아요. 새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포레스텔라 주식을 사서.
어. 봐봐. 근데 지금 급 물살 이렇게 급등하니까 그때 물살 탄 거야.
네,
어? 타서 내가 이 주식은 사야 돼. 이건 되는 주식이야. 이러고 산 거야. 그러고 계신 분들도 계속.
모르죠.
아, 그죠, 그죠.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 그, 우리 한번 떨어질 때도 있고, 한번 이렇게 한 세 번 오르면은 주가 친다고 하잖아요.
그쵸. 맞아요.
예, 우리 지금 한 두 번째 오르고 있다 생각하고, 예, 지금 물살 타신 거예요, 여러분.
네. 네. 어, 근데 이렇게 이제 주주총회를 시작함에 있어서 굉장히 궁금한 부분이 있는데, 어, 우림 씨는 저 벌 서고 계신 건가요?
네. 네.
이번에 뽑은 신입 인턴입니다.
아, 아, 신입. 아, 그래서 이렇게 말이 없이 조용히 있었군요.
아. 오.
안녕하십니까?
근데 귀태가 나요, 되게.
네, 귀, 귀티가 난다고.
아, 귀티.
귀, 귀티가 네.
귀태. 뭐야, 귀티.
네, 귀티가 난다고 하죠?
귀티가 난다.
귀때라고 하죠. 네,
아, 아니,
네.
죄송합니다.
아니야.
네, 제가 제가 귀 제가 귀를 씻겠습니다.
귀티가 나요. 아.
자, 그럼 오늘 주주총회의 목적을 다시 한번 한번 상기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개그는 좀, 예, 넘어가요. 예.
어, 여기 계신 주주님들과 함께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곡들을 어, 선보해드리면서 어떤 곡이 좋다, 아, 이 곡 포레스텔라 아주 마음에 들고 너무 좋아요 라고 한다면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앞으로 아, 이런 곡을 해야 되는구나 라고.
네네. 네. 아. 어. 네네네. 어, 아니면 지갑에 있는 돈을 이렇게 던지셔도 돼요. 네.
아, 죄송합니다.
네, 주, 조주님이 저보고 이렇게 슈 던지면 제가 잘 낚아채가지고, 네.
용돈 주라고. 어, 알겠어요. 객석에 내려가실 것 같아요.
아, 내려갈 것 같아요.
아, 알겠어요.
네, 마스크 쓰고 갈 거야. <laughs> 네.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그런 자리라고 할 수 있죠.
네, 맞습니다.
네.
관객들, 주주님들의 반응을 들을 수 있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니, 근데 정말 이렇게 설명을 했는데 <laughs> 우림 씨가 그러면 뭐라도 얘기를 해야 되는데, 우림 씨 오늘 그러면은 주주님들께 안전수칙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네, 다시 돌아온 안전수칙입니다.
<laughs>
어, 네, 여러분 톤을 좀 올려야겠어요. 그죠? 너무 너무 깔아앉았죠?
괜찮아요. 신입 땐 다 그래요.
네, 아, 여러분, 어, 다시 돌아온 안전수칙입니다.
아,
여러분, 저희의 공연이 아무리 열기가 오르더라도 여러분 함성을 꼭 지르면 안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꼭 참아주시고 마지막까지 마스크 착용과 함께 박수로 이끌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신입사원 고우림 씨가 다음 불러드릴 곡 제목까지 얘기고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네. 네, 저희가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아주 따뜻한 그런 상품이죠. 어, 바람이 건네준 말과 My Heart Will Go On 들려드리면서 저희 주주총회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